화순군이 우리나라 토종 난인 춘란의 우수성을 알리고 지속가능한 농업으로 발전시키기 위해서 본격적인 육성에 들어갔습니다. 최근에는 한국난 산업화단지 조성에 삼백억 원 이상의 예산을 확보했습니다. 보도에 최정민 기자입니다.
하우스를 가득 메운 춘란이 촉 하나하나마다 고운 자태를 자랑합니다.
해야 되고 정정도 해줘야 되고 관리도 해줘야 되고 물도 주고 해야
신비로운 색깔로 덧칠한 잎에서는 고상함과 기품이 느껴집니다. 온몸으로 물을 받아내고 나면 촉촉함의 생기가 더 뚜렷해집니다. 우량 종묘를 일 년 동안 키워 시장에 선보이는 춘란 재배 교육장입니다.
춘란의 매력이 이제 희귀성도 있고요. 어, 좀 워낙 강건한 식물입니다. 일반 작물, 일반 식물 키우는 것보다도 더 쉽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화순군이 토종난 춘란 재배에 본격적으로 뛰어들었습니다. 노지 작물과 달리 춘란 한 분당 가격은 이백만 원 내외로 고소득을 올릴 수 있는 데다 하우스 재배다 보니 이상기후의 영향을 덜 받을 수 있어 진입 장벽이 낮기 때문입니다. 화순군은 현재 지역 농가 삼백 곳을 대상으로 춘란 재배와 교육 그리고 판매를 순차적으로 진행하고 있고 현재 추세대로라면 사 년 뒤에는 이백억 원 이상의 소득과 이백 명 상당의 일자리 창출, 이백만 명의 생활인구 수가 늘어날 것으로 추산되고 있습니다. 또 화순군이 추진하는 한국난 산업화단지 조성이 지역의 미래산업 육성을 위한 전남형 균형발전 프로젝트에 선정돼 사 년 동안 삼백이십억 원이 투입될 예정입니다.
춘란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전국적으로 다 모여있는 멋진 장소로 아마 탈바꿈해 있을 건데요. 아마 우리 화순군의 지형도와 경제의 판도가 달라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화순군은 이와 함께 춘란 수출과 난산업 특구 지정도 추진하고 있어 국내 난산업 중심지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KBS NEWS 최정민입니다.